이거 지금 오늘은 제가 오늘 좀 뭐냐면은 어 저희 매니저 창수님 뽑기 하는 거를 제가 영상에 담아서 아마 편집을 해서 이 영상이 아마 올라갈 때쯤 되면은 여러분들의 반응이 좀 궁금해서 또 이런 또 이것도 매니저님이 뽑기를 하는 것도 편집을 해서 올리고 싶은 생각이 항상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 어떻게 또 시간이 맞아가지고 또 매니저님하고 같이 지금 뽑기를 영상을 찍으러 왔어요. 지금 일단 발이 하나는 지금 엮인 상태거든요. 오케이, 오 나이스.
합의.
이제 이게 일단 요게 올라가기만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.
어, 됐다. 타이, 타이. 타이 잡혔다.
오, 잘 잡았거든요.
오, 나이스.
어, 좁게 잘 잡았어요.
어, 또, 또 있다, 또 있다.
어, 잘 잡았다.
또 있다.
이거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어요. 한 번에. 한 번에 갈 수 있어요. 오케이. 어, 오케이. 자, 이것도 운전하면 무조건 나오죠.
Two hours later.
여기에 오히려 좋아요. 또 지금 또 낄 수 있는 낄 수 있는 각이 나왔다.
어?
오.
아, 한 발에.
아, 빠졌어, 빠졌어. 아, 까비, 까비. 다시. 아, 이발에 들어가야 되는데. 오, 어, 찍었다. 아, 까비. 올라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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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자. 아, 까비.
에이씨. <laughs>
<laughs> 아, 마지막 일 회. 마지막 일 회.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일 회. 마지막 일 회.
에이.
아, 단식과 함께. 아, 일단, 일단은 뽑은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창수님, 번호를 공개해 주시죠. 헛! 아, 아닌데. 번호. 어! 삼 번! 자, 삼 번! 아, 마스크. 엘이디 마스크. 아, 자. 자, 오늘 이렇게 또 랜덤 박스 공략을 하시는 우리 또 매니저님의 영상을 좀 제가 찍어봤고요. 자, 영상 뭐 즐겨 보셨으면은 그냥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